마이크 테스트. 소리가 많이 나네.
아, 아, <clears throat> 마이크 테스트. 음. 잠시, 예, 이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clears throat> 그 나오나 보세요.
음,
안 나오죠?
나와. 조그맣게 나오네.
음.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는 열린시민뉴스 대표 김상민이고요.
여기는 양주 시민뉴스 노덕부입니다.
자, 오늘 그 방송을 이제 오랜만에 이 컴퓨터를 좀 고치느라고 좀 방송 오랜만에 하게 됐는데요.
음, 음, 예, 예.
오늘은 이제 1890억대의 그 납골당 허가권을 갖다가 재단에 출연하고 그걸로 인해서 억울하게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노덕봉 선생님과 함께 왜 그런 일이 발생했는지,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었길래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는지 한번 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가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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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이 산북동에 있는 그 남양, 여기 양주시 산북동에 있는 이 1890억대의 이 납골당은 원래 그 엠파크라고 하는 회사를 우리 노덕봉 선생님께서 거의 100% 회사로 만들어서 그걸 갖고 이제 공사 허가권도 내고 또 사업권도 얻고 뭐 다 해서 거의 다 끝났는 상황에서 마지막에 이제 결국 이제 시공사한테 뺏기게 됐는데 결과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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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처음에 엠파크가 어떻게 돼서 이 사업을 하게 됐는지.
예, 예. 저는 <clears throat> 처음부터 개인적으로 돈 1억 5천을 만들어 가지고 허가권을 계약을 했습니다. 제가 개인 돈으로 해서 그 개인 돈으로 하다 보니까 엠파크 법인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법인으로 명의 신탁을 해가지고 엠파크라는 법인으로 명의 신탁해서 법인 명의와 제 개인 둘이서 이렇게 그 박상욱의 3인으로부터 이제 매입을 한 것입니다.
예.
매입을 해서 민원 처리, 1000여 명의 민원 처리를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했는데, 그 재단으로 이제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이제 개정되면서 재단 법인만이 분양을 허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양주시에서 재단 법인을 하나 사와라. 사서 저기 승계 받아와라 해가지고 경기도에 있는 저기 군이 군위시에 있는 그 재단법인을 5억 8천만 원에 주고 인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양주시에 시키는 대로 사업자를 내 가지고 사업자를 내서
그러세요?
사업자를 내서 산지, 초지, 건축, 도로 허가를 다 받았습니다.
알았어.
양주시로부터 도로 다 허가를 받아서 준공 단계에 있어가지고 양주시에서 분양 허가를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깜짝 놀라서 왜 분양 허가가 안 되냐. 양주시에서 이렇게 다 허가 내주고 산지, 초지, 도로 건축까지 다 내주고서 그럼 처음부터 허가를 내주지 말았어야지. 다 해주고 왜 안 되냐. 그랬더니 경기도에 있는 법인을 가져오라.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제 금산공으로 될 줄 알고 이제 그쪽에다가 예,
내가 볼 때는 이제 그게 다 어떤 뭔가 야로가 있는데 경기도만 있는 거는 경기도에 지점만 내면 되는데 지점을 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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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점 냈죠, 경기도로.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본사가 아니라고 하는 건 월권이고 이미 그렇게 했고 다른 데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시공사하고 그 양주 그 당시 시장인가 담당자가 장난을 쳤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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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셈 이제 지금은
그 실제로 그 당시에 그 과장이 지금 현 양주시장이라면서요.
이제 맞습니다.
그 양주시장 누구죠?
양주 강수현 시장인데, 예, 그 시장이 복지과장으로 있었습니다.
강수영 시장인데 그 강수영 시장이 복지과장이 있었고 그 복지과장이 그 시공사하고 맨날 개고기 먹었다고 하는 얘기가 들리는데 그 사람들하고 예, 증거는 없지만은 그래서 이제 많은 의혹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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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이제 증거가 없으니까 소문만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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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공업자하고 왜 부적절하게 그런 개고기를 맨날 먹고 뭔가 그렇지 않고서야 완전히 직권남용이죠.
예,
어떻게 지점을 맡다가 회사를 했는데 본사가 경기도에 있는 것만 된다?
예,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럼 삼성전자는 뭐 저기 뭐야 무슨 영업을 갖다가 할 때 뭐 각 본점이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점이 영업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예. 그래서 양주시에서는 제도적으로 절차상 납골당 사업을 하려면은 재단법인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양주시 시키는 대로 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경기도 있는 재단이 아니라고 그래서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또 할 수 없이 그때 당시 행정소송을 해가지고 양주시와 싸워만 됐는데 변호사들이 또 양주시하고 같이 사업을 해야 되는데 행정소송하고 서로 서로 소송하고 관계가 안 좋으면 사업이 저기 되니까 그러면은 저 재단을 하나 더 저기 해라 해가지고서 지금 현재 재단 이사장인 그 사람 소개로 이제 그 그 소개로 6억 저기는 양주지사만 6억 4천만 원 공로금조로 주기로 하고 파주 본사는 퇴직금 명목으로 10억 원을 주기로 해가지고 다 돈이 지급이 됐습니다. 이제 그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금산묘원공원을 갖다 사왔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 이제 추가를 샀는데 그 금산공원 묘원도 지금 현재 시공사가 지금 가져가 장악하고 있고 부인 명의로 해갖고 갖고 있고 또 새로운 것도 가져오고 그래서 분양가도 가져가고
예, 예, 장악하고 있고, 예, 예, 예. 가지고 있고 또 분양사도 가져갔고 또 수목장도 재단에서 하려고
다
다 땅 사서 땅 18억 2천 주고 16억 2천 주고 사고 또 그 설계 계약해서 공유지 분할해가지고 수목장을 하고 있는데 그 시공사 재단 이사였던 시공사가 그 허가 그 관계를 뒤로 빼돌려가지고 옆에다가 땅을 사가지고 교회 명의로 교회에서는 돈 한 푼도 안 됐다고 합니다. 교회 명의로 허가를 내가지고 지금 300억대 수목장을 해가지고 수백억을 지금 뭐 누가 앞으로 돌리고 누가 앞으로 돌렸다는 소문이 바다합니다. 지금 이제 그래서 그거는 이제 진실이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왜 배임죄가 됐냐? 저는 제도상 절차상에 의해서 재단법인이 아니면 분양허가를 못 낸다고 양주시에서 그래가지고 양주시의 그 저기로 지시대로 납골당 허가권과 모든 재산을 이제 그 재단으로 출연하게 됐는데 그 출연했다고 해가지고서 지금 제가 배임죄로 걸려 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그 재단에서 재단으로 넘어간 거는 뭐 이제 저기 돈 안 받고 넘어갔으니까 저기 했다고 하면 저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22명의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그 피해자들 경기도민입니다. 그 경기도와 양주시는 이런 사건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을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이래가지고는 절대로 이 나라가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예? 아니 저는 땅을 사서 개발해서 재단법인이 있어야 된다고 해서 재단법인 처음에는 이제 금산에다 양주시에서 넣으라고 해서 넣었습니다. 넣어서 양주시에서 산지, 초지, 도로, 건축 허가 다 내주고 분양 단계에 들어가가지고 준공 되려고 그러니까 분양 단계에서 분양 허가가 안 된다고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음,
그것도 이제 또 장난을 친 거죠. 왜냐면 그렇게 해서 분양이 되면 시공사가 이제 자기가 이제 뺏어 먹을 수가 없으니까 또 이제 또 브레이크 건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재단법인 이제 재단법인 조항 저기를 승계를 이제 받았습니다. 승계를 받았으면은 2008년 12월 1일자 공증된 사업 약정서를 하고 이제 저기 모든 것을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
엠파크 공동 대표이사 노덕봉이 지정하는 자는 재단에서 사임토록 하고 노덕봉이 지정하는 자를 이사장, 이사, 감사를 선임해야 된다고 딱 빼박이로 특약사항에 빼박이로 밝혀 있는데 그걸 다 무시하고 그 사람들은 지금 현재 기소된 사람들은 시공사 대표, 분양사 대표, 재단 이사장이 같이 넷이서 저랑 공증을 한 당사자입니다. 그 공증을 한 당사자가 그 사람들이 약속을 다 어겨버리고 그 약속대로만 하면 아무 하자가 없는데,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저 이제 탄원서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공증된 약정서대로만 하면 하자가 없는데 저를 이렇게 배임죄를 엮어 넣어가지고 모든 것을 다 차지하고 있어도 되겠냐 이거. 그래서 지금 한 700억대를 재판부에 갔더니 700억대를 지금 수입을 올려가지고 그걸 지금 조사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700억대 수입을 올렸으면 한 7년 동안 피해자 22명에게는 한 푼도 돌려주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시공사가 700억대에 이제 분양 수익을 얻었는데 그 공사비는 얼마나 됐어요?
예. 예. 아, 공사비는
원래 책임 시공한다고 안 그랬어요?
돈 10억 받고 책임준공 하기로 하고 책임준공 못할 시에는 맨 처음에는 이제 그것도 또 말씀드릴게요.
응. 얼마에?
맨 처음에는 박상욱이라는 사람하고 54억 2천만 원에 계약을 해요. 세금 이제 탈세하려고. 그리고 나하고 처음 계약한 것이 76억 2천, 76억 2천입니다. 그리고 업무 협약서에도 76억으로 돼 있고, 그래서 내가 기소가 된 게 또 공사비를 부풀려 줘가지고 31억을 부풀려 줘서 그리고 분양권을 받기 위해서 저기 했다. 저는 분양 독점 시행권자이기 때문에 분양 계약서 없이 분양을 하던 사람이고, 제가 주인인데 왜 내가 분양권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데, 내가 시행사가 내가 주인인데 내가 왜 분양권을 받아요? 저는 수억을 지금 수십억을 여기다 투자해가지고 한 푼도 못 건지고 기초 수급자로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거 아무 재단에 아무 관련도 없는 사람, 재단 소개쟁이를 재단을 상대해가지고 소를 제기한 사람을 재단 이사장으로 선임해가지고 시공사 지시에 의해서 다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 참 억울한데 그래서 지금 재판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재판이 지금 분양사 대표가 또 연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5월 9일 날 하기로 했는데 7월 4일 날로 연기가 됐습니다. 지금 계속 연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변호사를 새로 저도 바꿔가지고 지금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진실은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저는 배임죄라고 하는데 제 개인 돈으로 계약을 해서 회사 명의를 빌려가지고 회사 명의를 빌려서 이렇게 그 회사 명의로 해가지고 투자를 주식 어떻게 10%에 뭐 10억씩 이렇게 받아가지고서 준공에 이르기까지 해서 제도상으로 절차상 제도상으로 재단법인만이 분양 허가를 받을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재단법 그래서 1890억짜리 허가권을 돈 1원짜리 하나 안 받고 무상으로 공소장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상으로 출연한 당사자를 배임죄로 이렇게 엮어 넣어버리면은 누가 재단에다가 출연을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 재단을 갖다가 그 변호사들하고 짜고 강탈해간 사람들이 진짜 진짜 배임죄를 저지른 거고 그야말로 강탈범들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된 게 그 사람들은 하나도 그냥 그동안에 호의호식하고 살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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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벌도 안 받고 이 말이 되는 현실이 아니죠.
예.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게 사법피해의 진짜 대표적인 경우예요.
예, 예,
보면은 이 다 판검사 놈들이 짜고 한 거 아닙니까 그게?
예. 근데 이제 그 첫째는 저희 사건을 11건 정도 하던 변호사는 있습니다. 변호사가 배신해가지고 재단에 이사로 선임되면서 저하고 이제 재단을 양도하는 약정서를 돌려주지 않고, 약정서를 두 개나 돌려주지 않고 시공사와 짜고 재단에 그 변호사 3인과 국장 한 명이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들어가면서 배신해가지고 재단을 양도하는, 승계 양도하는 약정서를 돌려주지 않고 시공사와 짜고, 그러니까 지금 재단의 이사들이 다 배임죄로 다 걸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재단에서 할 수목장을 재단에서 땅 16억 4천 사고 또 공유지 분할을 해가지고 또 설계 계약까지 해서 설계를 하고 있는 도중에 재단 이사들이 다 묵인하에서 재단 이사였던 시공사 대표가 거기 옆에다가 교회 명의로 빌려서 수목장을 하고 있는 것이 다 그게 배임죄가 아닙니까? 다 배임죄라고 그러더라고요.
배임죄죠.
왜 재단에서 할 것을 다 300억대를 빼돌려 버려가지고 그쪽에서 해가지고 그냥 여기저기 자기 아들인지 뭐니 해가지고서 회사로 돈을 빼돌리고 막 이렇게 하고 임금으로 빼돌리고 했다는 소문이 많이 있습니다. 그 소문이 많이 있는데 그것도 국세청에서 빨리 하루속히 철저히 조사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하지도 않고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뭐 이런 정도로 해서 하고 이제 자주 이런 억울한 사연을 우리 양주 시민 또는 뭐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게 앞으로 계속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뉴스. 네, 네. 아, 양주 시민 뉴스가 50명이 돼야 바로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는데 50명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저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수처 TV가 주식회사 공수처 TV는 따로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www.공수처tv.go Com 이렇게 해서 있고, 양주 시민뉴스는 양주시에 대해서 그 모든 저기를 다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그 시민뉴스를 하나 창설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창설했었는데 그 양주시에 있는 그 저기를 그 저작권 침해라고 해가지고 방송했더니 저작권 침해라 가지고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기 한 거니까 많은 구독 좀 바랍니다. 50명 채워서 실시간 방송으로 할 수 있게끔.
지금 되긴 돼요, 실시간이 보니까.
예, 시간 돼요?
예.
아, 그래요?
자, 오늘 그러면 이것으로 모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을 마치고 감사합니다. 우리
예, 감사합니다. 정의연대 사무총장 열린시민뉴스 김상민입니다.
사무총장님, 예,
저희 방송도 열린시민뉴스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구독, 좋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